문제 육 번입니다. 다음 중 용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 하나씩 봐야 되겠네요. 일 번이에요. 유비쿼터스입니다. 어, 유비쿼터스 하면 우리 기억하셔야 될 단어 뭐지요? 기억하셔야 될 단어 언제, 어디서나, 누구라도. 언제 어디서나 누구라도 손쉽게 자유롭게 편하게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요즘은 이제 이 언제 어디서나 요 두 가지가 특히 더 강조가 되고 있지요. 유비쿼터스, 시간과 장소, 즉 언제 어디서나가 되는 거죠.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자유롭게 네트워크에 접속할 수 있는 정보통신 환경을 유비쿼터스라고 합니다. 그 다음 와이브로요. 고정된 장소에서 초고속 인터넷. 어, 그런가요? 와이브로 하게 되면 뭐예요? 무선과 광대역 인터넷을 통합한 겁니다. 무선을 한 이유가 뭐겠어요? 이동이 가능하겠다라는 말이죠. 휴대용 단말기를 이용해서 정지, 즉 고정된 상태에서도 또는 이동 중에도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게 하는 게 와이브로 서비스가 됩니다. 그럼 이 번 잘못되어 있네요. 삼 번 읽어볼까요? Voice 아이피. Voice 아이피 뭐예요? 인터넷을 통해서 전화 통화하는 것, 이걸 말하는 거죠. 음성 데이터를 인터넷 프로토콜 데이터 패킷으로 변환하여 일반 데이터망에서 통화를 가능하게 해주는 통신 기술. 데이터망에서 통화를 가능하게 해주는 통신 서비스 기술이 voice 아이피입니다. 그 뭐죠? 요즘 우리 많이 사용하는 카톡 있잖아요. 카톡에도 보시면 보이스톡이라는 거 있죠. 그래서 그 메신저 통해서 바로 우리가 통화 가능하잖아요. 데이터를 이용해서. 그게 바로 voice 아이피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 알에프아이디가 있습니다. 전파를 이용해서 정보를 인식하는 기술이에요. 출입관리, 주차관리에 주로 사용되고요. 이 알에프아이디는 현재 가장 마-, 엄청 많이 사용되죠. 도서관이나 마트 같은 데 보면은 또 어느 가게, 매장에 갔을 때도 어때? 항상 입구에 이러한 거 두 개가 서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사람이 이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왔다 갔다 했을 때 만약에, 어, 계산이 안 된 물건이 있다. 체크가 안 된 물건이 반출된다. 밖으로 나간다면 삐삐삐삐 하고 경고음 울리잖아요. 그게 어떠냐? 이 알에프아이디 기술을 이용을 한 겁니다. 되셨지요? 그래서 문제 육 번 설명 옳지 않은 거 됐으니까 이 번으로 답 선택해 주시면 되겠네요.